안녕하세요. 아이템매니아 매니아걸 진서연입니다. 오늘 매니아가 가봤다에서 소개해드릴 여행지는 이천이십삼 년 세계 잼버리 대회가 개최될 새만금 방조제와 고군산군도입니다. 새만금 방조제는 많은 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세계에서 제일 긴 방조제로 길이가 무려 삼십사 킬로미터가량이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일명 바다 위의 만리장성이라고도 하죠. 고군산군도는 올해 개통된 고군산대교를 통해 신시도, 무녀도, 선유도, 장자도를 육상으로 이동하실 수 있답니다. 아이템 매니아를 서비스하고 있는 아이엠아이에서는 작년 하반기 실시간 바다낚시 예약 어플 피싱앤조이를 론칭하였습니다. 오늘 저희의 발이 돼줄 붕붕이는 피싱앤조이 차량입니다. 자, 그럼 저와 함께 여행을 떠나보실까요? 이곳은 불과 며칠 전인 오월 십구일 개장한 생태연못 놀이터 새만금 어린이랜드입니다. 새만금 어린이랜드는 자연 생태를 체험하며 학습과 휴식을 함께 취할 수 있는 공간으로 공중으로 도약해 뛰어놀 수 있는 전북 최초 바운싱 돔을 비롯해 킥보드, 인라인, 자전거, 무선 조종 자동차 등을 이용할 수 있는 놀이마당이 구비되어 있답니다. 어린이 놀이터와 넓은 잔디광장, 박스형 쉼터 등 다양한 놀이시설도 있어요. 경치가 좋은 긴 다리를 건너고 보니 새만금 오토 캠핑장을 만났는데요. 굉장히 이국적인 느낌을 가진 장소이고 일출과 일몰의 명소라고 하니 캠핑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방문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두 개의 풍력 발전기가 보이는 이곳이 가력도인데요. 가력도에 오시면 멋진 바다 풍경과 신시 배수관문을 보실 수 있습니다. 만경강 유역에서 유입되는 홍수량을 배제하기 위해 건설된 신시 배수관문은 안쪽과 바깥쪽으로 각각 열 개의 문짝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높이가 십오 미터라 하니 그 장대함이 짐작이 가시겠죠? 제가 도착한 이곳은 선유도 해수욕장입니다. 어, 여기 선유도 해수욕장에는 짚라인이 굉장히 유명한데요. 저기 타워에서 여기 다리까지 짚라인으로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지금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부는데 시원한지 추운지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풍경은 되게 예쁘네요.
선유도는 신선이 노닐다간 섬이라고 불리울 만큼 천혜의 비경을 가지고 있어 선유팔경이 선정되어 있는 아름다운 곳입니다. 선유 스카이라인 타워의 전망대를 오르면 더욱 멋진 모습을 감상하실 수 있고 짚 라인도 체험하실 수 있다고 하니 매니아 여러분들도 이곳에 올라와 꼭 좋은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저와 함께한 여행 어떠셨나요? 이제 곧 휴가 시즌이 올 텐데요. 일몰이 아름다운 바다와 가슴이 뻥 뚫릴 만큼 탁 트인 전경을 선물해주는 새만금과 고군산군도를 방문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참! 낚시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매니아 낚시 어플 피싱엔조이도 많이 이용해주세요. 저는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좋아요와 팔로우는 사랑입니다.